심지어는 미국 뉴욕에서 민노총 좌파단체가 미국은 점령군이다, 학살자다, 미군 철수해라 시위 집회를 했다는 겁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미국의 한국의 점령군이라는 취지로 이거 NL적인 사고죠. 예. 민족 해방 노선에 있는 애들이 주로 주장하는 거잖아. 주한미군을 철수해라. <laughs> 미국은 한반도를 해방시킨 것인가? 한국은 진정으로 해방된 건가? 역시나 이제 NL적인 예, National Liberty, National Liberation이라 불리는 민족 해방 노선의 주장이에요. 한국은 여전히 미국의 식민지야. 이 NL 계열이 주장하는 게 이제 민족 해방이기 때문에 야, 민족자가 들어갔으니까 이거 우파적인 거 아니냐? 라고도 볼 수가 있죠. 예, 사실 이런 이제 민족성을 강조시키는 것이 우파의 특징이란 말이에요. 우파의 아이덴티티긴 해. 왜 NL이 왜 좌파로 분류가 될까? 이 NL 계열에서 얘기하는 민족이라는 거는 우리 국민들을 중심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야. 여기에 민족은 북한의 지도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북한의 지도부를 얘네들은 민족으로 포함시켜서 얘기하고 그 북한의 지도부를 중심으로 민족관을 갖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주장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민족은 우파가 얘기하는 민족과 다른 개념인 거예요. 말로만 민족이고 내재성은 북한의 지도부인 거지. 저런 모습을 지금 미국 가서 하고 앉아있으니 미국이 참 협상에 협조적으로 잘도 나와주겠네요. 민주당 쪽에서 어떤 노동자를 중심으로 뭘 하겠다라는 것 자체는 걔네들 세계에서는 타당성이 있다고 할 수 있어. 그런데 북한의 지도부를 찬양하는 문제는 다른 거라고. 그거는 되게 역설적으로 노동자를 추구하는 애들과는 이념적으로 맞지가 않단 말이야. 왜냐면 그 누구보다도 노동자를 탄압하고 있는 게 북한 놈이니까. 이제까지 그 노동자를 마음껏 죽이고 강제 노동시키고 제대로 된 대우도 안 해주고 그래왔던 게 북한 놈들이니까. 그런데 그런 북한의 이런 인권 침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민주당이 제대로 지적은 안 하면서 우리나라 안에서는 지들이 마치 노동자를 대변하는 것처럼 나오는 이 이중성이 지금 좌파 진영에 갖고 있는 가장 큰 모순 아닙니까? 그냥 그때그때마다 자기네들이 정치적으로 이용할 수 있고 감성 발휘하기 좋으면 노동자의 죽음도 차별한다는 거지. 지들이 이용해먹기 좋은 노동자의 사망 사건은 주적들 막 떨면서 정작 자기네들 진영에서 일어난 노동자의 괴롭힘에 대해서는 침묵하거나 모른 척을 한다는 거야. 지금처럼 북한을 찬양하는 애들을 미리 커팅을 안 하니까 이재명 정부가 지금 급해 미국과 협상을 해야 되는데 미국 협상과 방해되는 주장들을 미국 가서 저러고 있는 거야. 저게 지금 진짜 우리의 민족, 즉 우리 국민들을 위한 행위냐 이거야. 오히려 위험에 빠뜨리는 거지. 이런 면에서 좌파 진영이 이제는 변한 세상에 맞춰서 저런 식의 잘못된 위험한 사상을 갖고 있는 애들을 스스로 손절을 할 줄 알아야 돼. 근데 저런 애들까지 좌파로 다 받아주니까 민주당이 지들이 마치 정권 잡고서 하려고 하니까 오히려 발목을 잡는 애들이 누구다? 윤어게인 애들이 아니라 바로 저런 애들이 이재명 정부의 발목을 잡고 지금 예, 같이 드러눕게 해버리고 말았다.